사랑하는 이십일 학번 신입생 여러분, 부산외국어대학교의 가족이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십일 학번 신입생들과는 지난 이월 초 유튜브로 진행된 예비대학과 사전에 전달된 합격 축하 메시지를 통하여 마음의 거리가 한층 더 가까워진 듯합니다. 코로나십구 방역 차원에서 삼월 입학식을 대면으로 진행하지 못하게 되어 아쉬움이 매우 큽니다. 입학식은 대학 구성원들이 신입생인 여러분을 환영하는 시간이자 여러분이 축하객과 교수님 그리고 선배들 앞에서 앞으로의 대학생활 모습을 다짐하는 순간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아름다운 부산외국어대학교 캠퍼스에서 여러분이 보내게 될 대학생활을 멋지게 계획해 보았으면 합니다. 오늘 이 축하 인사가 여러분이 대학생활의 청사진을 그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먼저 우리 대학의 강점 세 가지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첫째, 우리 대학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수의 외국인 교수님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이 외국어 및 해외 문화에 대한 학습을 수행할 때 현장의 경험이 가장 많은 멘토를 그만큼 쉽게 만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울러 우리 대학은 이천십팔 년부터 특수 외국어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 년 연속 사업평가 일 위를 유지하며 양질의 외국어 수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둘째, 우리 대학은 인문사회과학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함과 동시에 이천십칠 년부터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육성사업인 링크플러스 사업을 지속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즉, 학교에서 재학생의 사회 진출을 매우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지역 산업계의 현장 전문가와의 만남을 상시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셋째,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올해까지 칠 년 연속 해외 취업자 수 및 해외 취업률 전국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해외 취업 명문대학입니다. 해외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적극 지원할 수 있는 전문성을 지닌 대학이 바로 부산외국어대학교입니다.
이 세 가지 모두 여러분 선배들과 교수님들께서 수년간 노력해온 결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목표로 삼아야 할 활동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천구백팔십이 년 개교 이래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지속적으로 성장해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곳 부산외국어대학교에서 삼십팔 년간 학생들을 만나며 수업을 해왔습니다. 여러분만큼 부산외국어대학교를 아끼는 사람으로서 이제 여러분과 몇 가지 약속을 하고 싶습니다. 첫째, 언제 어디에서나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새로운 일을 도전하는 사람이 됩시다. 사람들은 누구나 성공을 갈망하며 실패를 회피합니다. 하지만 도전 그 자체는 성공 또는 실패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행여 실패하면 어떡하나란 기우에 도전마저 멀리합니다. 대학 졸업 이후 했던 일보다 하지 않았던 일로 인해 실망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둘째, 이미 정해져 있는 기존의 정답만을 찾지 맙시다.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단 하나의 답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다 넓은 세계를 경험하며 다양한 시각을 갖고 여러분 스스로 답을 찾아보기 바랍니다. 이미 정해진 답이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문제 해결을 해낼 때의 그 쾌감을 즐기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러한 태도를 창의적 사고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혼자가 아닌 함께라는 말을 더 자주 사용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몸소 실행하기 바랍니다. 함께 할 때 내가 타인으로부터 배울 수도 있지만 실은 타인도 나로부터 무엇인가를 배웁니다. 여러분이 누구에겐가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닌 우리가 함께 할 때 학문 공동체의 일원으로 여러분의 대학 생활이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이 일 학번 신입생으로서 여러분이 저와 지금 약속하는 도전적 태도, 창의적 사고, 그리고 공동체를 우선하는 습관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해를 거듭하며 부산 외국어대학교란 무대에서 조연과 주연, 그리고 감독의 역할을 순차적으로 멋지게 해낼 것을 기대합니다. 비록 선배와 후배 모두가 한 공간에 모여서 함께 수학하는 시기는 다소 지연되었지만 언제나 여러분의 잠재력을 믿고 응원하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일 학번 신입생으로서 대학생활의 첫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